안녕하세요, 미스터모입니다. 혹시 여러분들은 태국의 짐 톰슨이라는 사람 혹은 짐 톰슨이라고 하는 브랜드를 알고 계신가요? 사실 잘 모르시는 분이 거의 많으실 거고, 의류나 원단 쪽 관심 있으신 분들이 아니라면 그렇게 많이 알고 있는 그런 이름은 아닐 겁니다. 하지만 짐 톰슨은 태국에서는 실크 원단을 제품으로 한 그런 아이템들을 판매하는 곳으로도 굉장히 유명하고, 실제로 그 짐 톰슨이라는 사람이 예전에 우리나라 지정환 박사님처럼 이제 임실치즈 만들었듯이 그 태국에서 실크 제품을 해가지고 만들었던 그런 사람이라고 보시면 돼요. 그래서 그 태국의 방콕에 가보시면은 짐 톰슨이 예전에 거처했던 그런 가옥 같은 것도 있어가지고 관광명소로도 꽤 유명하다고 합니다. 이번 영상은 짐 톰슨, 짐 톰슨이라는 사람의 예전 가옥을 한번 돌아보는 시간을 가져봤고요. 더불어서 짐 톰슨의 하우스 근처에는 그 태국에서 가장 큰 오락실도 있다고 합니다. 그래서 제가 또 그런 거는 그냥 넘어가기 어렵잖아요. 한번 들려봤는데 과연 어떤 곳들인지 저 미스터 모와 함께 같이 가보시죠. Let's go! 짐 톰슨의 집을 가기 위해서는 비티에스를 이용하시는 게 편합니다. 비티에스 내셔널 스타디움이라는 역인데요. 여기는 어떻게 보면 비티에스 환승역 중에 가장 끝라인에 위치하고 있는 곳이라고 보시면 돼요. 종점이죠. 그리고 딱 내리시게 되면은 여기가 내셔널 스타디움이라는 이름이었잖아요. 내리자마자 바로 이렇게 경기장이 보입니다. 딱 이름 그대로의 역인 거예요. 보시면은 이게 아이들이 뭐 공놀이를 하고 있네요. 여기서 뭐 예전에 대회도 하고 그랬었다는데, 뭐 이날은 날씨가 비도 왔었는데 운동하고 있는 아이들을 보니까 좀 신기하긴 했었습니다. 비티에스 내셔널 스타디움 역에서 내리면은 여기서 걸어서 한 십 분 정도밖에 안 걸려요. 짐 톰슨의 집까지는. 그래서 간단하게 이동을 할 수가 있다고 보시면 되고, 대신에 이제 찾아갈 때는 지도를 보시면서 가시는 게 좋습니다. 사실 길 찾기가 어려운 축에 속하는 건 아닌데요. 지금 보시는 것처럼 짐 톰슨의 집이 여기 입구인데 입구 찾기가 생각보다 어려워요. 굉장히 조그만 골목 안에 있기도 하고 골목 끝자락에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딱 봤을 때 입구 찾기가 어려운 부분이 있었습니다. 그리고 짐 톰슨의 집에 도착했다고 하더라도 바로 들어갈 수 있는 건 아니에요. 짐 톰슨의 집은 기본적으로 해설사와 반드시 동행해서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몇 시에 모여서 들어갑니다라는 걸 안내를 받고, 그동안은 집 밖에 있는 정원이라든지 집 밖에 있는 가게 이런 데서 구경을 했어야만 했어요. 그러니까 시간을 좀 때운 다음에 들어가는 방식이었었고, 해설사는 영어도 할 수 있고 태국어도 할 수 있는 그런 해설사가 있었는데, 만약에 지금 코로나 시즌이 아니었다면 더 많은 언어의 해설사들도 있다고는 하더라고요. 제가 갔을 때는 영어와 태국어뿐이긴 했었어요.
그래서 시간 때우는 겸사겸사 해서 주변에 있는 정원을 좀 둘러봤는데, 짐 톰슨의 집 정원은 예쁘게 잘 꾸며져 있기는 하지만 뭐 규모가 큰 건 아니에요. 돌아보는데 오 분도 안 걸립니다. 그래서 굉장히 간단하게 돌아볼 수 있는 그런 장소였다고 생각을 하고요. 그래도 뭐 이제 깔끔깔끔하게 잘 돼 있어서 사진 찍으면은 좀 이쁘게 나오는 그런 장소가 아닌가 싶어요. 그런 식으로 해설사 시간을 기다리다가 저도 해설사와 다른 그 외국인 관광객들과 함께 들어가서 관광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. 짐 톰슨의 원래 full name은 제임스 해리슨 윌슨 톰슨이라고 해요. 이 사람 같은 경우는 미국 사람이고 기업가인데 예전에 군대 생활을 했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그 과정에서 태국으로 넘어오게 된 사람 중에 한 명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이 짐 톰슨의 집은 과거 태국에서 짐 톰슨이 머물 때 살았었던 그 집이라고 보시면 되고, 그가 머물면서 있었던 그 모았었던 그 유물이라든지 물건들을 전시해 놓은 박물관 같은 느낌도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사실 짐 톰슨이라고 한다면 한국인들한테는 굉장히 생소한 이름이긴 한데 미국이라든지 유럽 쪽, 특히 태국 쪽 이런 데서는 잘 알려져 있는 인물이기도 하죠. 아무래도 이제 태국은 실크로 굉장히 유명한 사람인데 이 태국의 실크를 가공해서 세계로 널리 널리 전, 전파한 사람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짐 톰슨의 이름을 딴 브랜드도 현재 외국에서도 판매를 하고 있고 실제로 태국 공항에서도 판매를 하고 있더라고요. 그런 이제 역사적인 인물이라고 보시면 되고, 그 사람이 과거에 살았었던 그 집에 있었던 그런 유물들을 전시함으로써 이제 과거에 한 천구백사십 년대, 오십 년대, 육십 년대에 그런 태무, 태국의 유물들을 볼 수 있는 그런 장소이기도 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가 가지고 있던 물건들 중에서는 꽤나 역사적인 의미를 가진 물건들도 많이 있고, 이런 부분들은 이제 가이드의 설명을 들으면서 좀 이제 이해를 할 수 있는 부분도 있었어요. 단순하게 제가 혼자 들어왔으면은 몰랐을 법한 부분들도 꽤 있었을 것 같고요. 더불어서 내부에서 그 실크에 관련된 영상을 계속 틀어주는데 전통 방식으로 실크를 만드는 방법 같은 느낌은 들긴 들었지만 어떤 의미에서는 굉장히 괴기스러운 영상도 꽤 있었기 때문에 조금 이제 호기심에 도전을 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긴 합니다. 가보시게 되면은 좀 culture shock를 많이 받을 수 있는 그런 영상들도 볼 수가 있고 좀 독특한 장소가 아니었나 개인적으로는 생각을 해요. 단순하게 짐 톰슨의 집은 역사적인 부분을 넘어서서 어떻게 보면 태국의 실크 문화와도 관계가 있는 그런 장소였다라고 생각하시면 좋겠습니다. 지금 보시는 이곳은 MBK 센터라고 하는 백화점입니다. 제가 예전에 백화점 영상, 그 방콕의 유명한 백화점 영상을 올렸을 때 여기는 쏙 빼놓고 올리긴 했었어요. 여기는 비티에스 내셔널 스타디움 역이나 아니면 저번에 백화점 영상 때 올렸었던 비티에스 사이암역에서 걸어서 올 수 있는 거리에 위치하고 있는 백화점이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규모는 좀 있는 편이고요.
이 MBK센터 백화점은 몇 가지 특이한 점이 있는데 그 중에 첫 번째는 바로 백화점 내에 돈키호테가 있다는 점입니다. 일본을 여행 다녀오신 분들이라면 돈키호테는 다 아시는 곳일 거예요. 보통 이제 많은 만물상 같은 느낌이라고 보시면 되고, 그렇다 보니까 일본에 갔을 때 소소하게 지인들 선물 산다든지 기념품을 살 때 많이 오시는 곳이기도 하고 금액도 저렴한 곳이죠. 근데 여기가 솔직히 방콕에도 있을 거라고는 전혀 생각을 못 했는데, 제가 방콕을 여러 번 왔었지만 MBK센터는 이번 처음이었거든요. 그래서 여기에 돈키호테가 있을 거란 생각은 일도 안 했는데 또, 또 있으니까 한번 구경하게 되더라고요. 가서 한번 뭘 사지는 않았는데요. 일본에 있는 돈키호테보다 규모는 작지만 컨셉은 잘 갖추고 있기 때문에 한 번쯤 들려보시기 괜찮은 것 같습니다. 특이사항 중 또 한 가지는 여기 MBK센터는 짝퉁 시장으로도 굉장히 유명합니다. 사실 백화점이 규모가 굉장히 크지만 제대로 된 브랜드는 사실 별로 없고요. 대부분 이제 판매되는 게 짝퉁이라든지 아니면 좀 B급 이런 것들을 많이 판매돼서 이제 저렴하게 물건을 살 수 있는 그런 장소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사실 저는 쇼핑에는 일가견이 없기 때문에 그 부분은 크게 관심이 있는 부분은 아니었어요. 사실 제가 MBK센터에 방문했던 가장 큰 이유는 태국 내에서도 가장 규모가 큰 오락실이 있다 라고 해가지고 들린 거였거든요. 지금 보시는 것처럼 딱 오락실이 위치하고 있는데 입구에서부터 꽤 웅장하고 거대하다는 느낌은 있었습니다. 실제로 정말 다양한 오락기들이 많이 있었긴 했는데 솔직히 까놓고 얘기하면은 그렇게 큰 규모다, 그렇게 엄청난 규모다라고 생각하기는 어려웠어요. 일본에 있는 타이토 스테이션이라든지 뭐 세가 거기보다는 훨씬 더 오락기 수도 작았고 규모도 작습니다. 그냥 태국에서 가장 큰 수준이구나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실제로 돈을 딱 가져갔을 때 이렇게 토큰 같이 생긴 코인으로 바꿔가지고 오락을 하는 방식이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오락실은 여기 한 군데만 있는 건 아니었고 여러 군데 위치하고 있었어요. 한 세 개 정도 제가 봤는데 같은 층에 영화관이 있었기 때문에 영화관에서 영화를 관람하고 나서 이제 오락을 즐긴다거나 하시는 분들이 꽤 있었던 것 같고요. 지금 보시는 것처럼 그 단순하게 영화관이나 오락실만 있는 게 아니고 애니메이션 상품이라든지 이런 굿즈를 판매하는 장소도 있어가지고 덕후들이 딱 보면은 좋아할 만한 그런 장소가 아니었나 생각은 합니다.
그리고 이제 지역 아이돌 관련된 공연장이라든지 아니면 굿즈샵도 있었어요. 일본에 가면 에이케이비 사십팔 뭐 이런 거 있잖아요. 뭐 아키하바라 사십팔처럼 비엔케이 사십팔이라는 게 있더라고요. 방콕에도 이렇게 지역 연예인이 있는 걸 몰랐는데 와서 좀 알게 된 부분도 있고요. 한켠엔 또 메이드 카페도 있었는데 어우, 저는 이런 데까지는 가긴 좀 어려웠어요. 자, 어떻게 보셨나요? 지금까지 짐 톰슨의 집을 한번 살펴보셨는데, 우리나라에도 여러 가지 그 외국인 선교사들이나 아니면 그런 가옥들 많이 있잖아요. 그런 곳들을 가봤을 때 느낌하고 또 다른 느낌이 있었어요. 태국 전통적인 부분들도 있었고, 그 가옥 안에는 여러 가지 유물들 갖추고 있었던 부분들이라든지 아니면은 독특한 동영상들도 막 틀어주고 있어가지고 좀 센세이셔널한 새로운 좀 느낌을 많이 받았던 장소가 아니었나 생각이 듭니다. 더불어 태국 최대 규모의 오락실이 있다고 해가지고 좀 기대하고 갔는데 사실 뭐 그 정도까지는 아니더라고요. 뭐 가봤는데 좀 재밌게 놀 수 있는 부분이 있었지만 오락실이라고 해서 막 규모가 너무 크거나 아니면은 한국이나 일본에서 봤던 오락실 정도의 규모까지는 아니고 그냥 백화점의 입점에 있는, 영화관의 입점에 있는 오락실인데 좀 크다 정도 수준이긴 했어요. 너무 기대는 안 하시는 게 좋지만 그래도 또 태국에서 이렇게 또 오락해보는 것도 꽤 재밌기도 하고 영화관 근처에 좀 재밌는 그런 아이템들을 많이 판매하는 곳들이 있어가지고 조금 흥미롭게 구경을 할 수 있었습니다. 지금까지 미스터모였습니다. 다음 영상 좀 더 즐겁고 알찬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